여기는 과수원 가든이고요. 이름은 곽경순.
이곳을 언제부터 운영하셨어요?
음, 엄청 오래됐죠? 한 삼십 년 가까이 됐어요.
삼십 년이요?
예.
그러면 한 구십 년, 구십 년부터.
어, 네네. 예, 예. 여기가 원래 우리 사장님 나고 난 태어난 자리, 고향.
음.
저는 이제 이 집에 시집 온 거지.
아, 그러면 오셔가지고 바로 식당을 여신 거예요?
음, 아니요. 좀 저쪽에서 사회, 저기 회사 생활 하다가, 예, 처음에 얘기가 길죠.
아, 네네.
여기 <laughs> 포도밭이었거든.
아, 네.
그런데 그 밑에 닭을 키웠더니만은 오고 가는 손님들이 한 마리씩 잡아달래 가지고 그게 시작이 된 거예요.
아, 이랑 곤드레잖아요.
예.
그거는 이제 주 메뉴가 어떻게 바뀌게 된 건지도 궁금해요.
그거는 내가 강원도 저기 서울에서 저기 사업하다가 사업이 안 돼가지고 강원도 정선까지 갔었어요.
음,
거기서 보고 온 거지.
이게 좋겠다. 그래서,
음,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 시절만 해도 그게 없었어. 곤드레밥이라는 존재가 이렇게 뭐 좋다 뭐 어쩌다 막 그때만 해도 가난할 적에 이렇게 고기 위주로 나갔는데 요즘 웰빙이 되면서 이제 그 곤드레밥이 이제 유행되면서 아, 이거다 싶어서 거기 가가지고 물건을 다 공수해다가
음, 음, 오,
지금 곤드레도 거기서 강원도에서 가져오고, 응, 직접 이제 택배를 받지 않고 차로다가 한 차씩 와요.
직접 택배로 받으시는 거예요? 아, 실어다 주시는 거예요?
응, 응, 응. 차로다가. 그리고 코다리도 이제 강원도 속초 쪽에서 직접 오는 거고.
혹시, 어, 음,
코다리는 원래 러시아 산이지만 이제 거기서 다 말리잖아.
아, 네네네.
응.
아,
그래서 거기서 직접 와서 다 싱싱하고 나물도 너무 부드럽고 좋죠. 다른 집보다. 그러니까
곤드레에, 곤드레가 어디에 좋은지 효능 같은 게,
음, 곤드레 효능은 뭐, 뭐 변비에 첫째 좋고, 응? 그 뭐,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지금들 막 고기 먹어서 살찌는 그거랑 저기, 응?
네.
저기니까 이제 다이어트에 좋고 나물이니까 소화 잘 돼. 그, 그거에,
이제 또 이게 삼십 년을 하셨잖아요.
응.
하시면서 힘드신 점도 있었을 것 같은데, 그거를 이겨낸 방법이 있을까요?
그 많죠. 이겨내는 방법 그냥 고집, 고집으로, 응, 고집으로 그냥 네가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그냥 꾸준히 그냥 밀고 나간 것뿐이에요.
고집?
그냥 누가 뭐래도 이렇게 반찬이고 뭐고 음식이고 변하지 않고 내 고집대로 삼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음식이 반찬이고 뭐 이런 요리고 변하지 않게 계속 그걸 밀고 나온 거지, 내 고집대로.
음, 맞아. 욕심이 중요해요.
음, 그러고 뭐 무조건 쌀 같은 것도 최고 상품.
야채는 다 거진다. 여기 우리 아래에 밭에서 공수하고 다 길러서 하고.
아, 직접 기르시는 거예요?
그럼요. 야채 거진다.
아, 그럼 반찬으로 나오는 거 다 길러서, 어, 어, 어.
사는 건 별로 없어. 응, 거진다. 멸치만 사겠지?
<laughs> 그냥 기를 수 없으니까.
<laughs>
혹시 기억에 남는 손님이 있으실까요?
기억에 남는 손님.
네,
오늘도 왔다 갔는데 오늘도 내 손을 잡으면서 너무 행복하대.
네.
왜요? 그러니까 너무 맛있게 먹어서 행복하다는 거예요. 그런 손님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 기분으로 업이 되니까 음식을 하는 거지. 손님이 맛없어야 하면 이거 장사 벌써 접었지. 예, 손님들이 거진다.
그런 말 한마디.
응, 말 한마디마다 갈증마다 너무 잘 먹었어야 하는 그 말에 업이 되는 거예요. 응, 그걸로 하는 거예요.
음, <laughs> 그런 보람으로 특별하게 뭐 언제까지 해야겠다는 계획이 있으실까요?
그 저기로다가. 응. 그런 계획은 없고 몸이 건강하면 나는 진짜 오래 하고 싶은데 글쎄요. 받쳐주면은 좀 하더라도 뭐 내가 하고 싶은 건 뭐 몇 년이 앞으로 나이가 있어서. 응.
음, 건강하게 하셔야죠.
몸만 건강하면은 이게 힘들지 않고 그냥 여태 해왔던 거라 그냥 이게 저기 삼아서 운동 삼아 살살 하면 좋지.
네.
아직은 뭐 아픈 데는 없으니까 응, 그냥 건강하니까 그걸로 유지해 나가는 거지.
건강하시길.
응, 감사합니다.